사도행전 제십 장 십칠 절로 이십삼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. 베드로가 본 바 환상이 무슨 뜻인지 속으로 의심하더니 마침 고넬료에 보낸 사람들이 시몬의 집에 찾아 문 밖에 서서 불러 묻되 베드로라 하는 시몬이 여기 우거하느냐 하거늘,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저더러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치 말고 함께 가라. 내가 저희를 보내었느니라 하시니 베드로가 내려가서 그 사람들을 보고 가로되 내가 곧 너희의 찾는 사람이니 너희가 무슨 일로 왔느냐? 저희가 대답하되 백부장 고넬료는 의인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. 유대 온 족속이 칭찬하더니 저가 거룩한 천사의 지시를 받아 너를 그 집으로 청하여 말을 들으려 하느니라 한데 베드로가 불러들여 유숙하게 하니라. 이튿날 일어나 저희와 함께 갈새 욥바 두어 형제도 함께하니라. 자, 이 우리가 십칠 절부터 이십삼 절은 드디어 이제 맨 처음에는 고넬료에게 환상을 보여주시고, 그 다음에는 그 다음 날은 또 베드로에게 환상을 보여주시고, 그래서 이제 베드로가 그 환상을 보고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가? 이게 이 환상이 무슨 뜻인가? 속으로 가가지고 이게 뭔가 뭔가 하고 의심하고 고민했다는 겁니다. 바로 그때, 그러니까 낮 열두 시죠. 그 다음날. 이때 고민할 때 고넬료가 보낸 사람이 욥바 시몬의 집에 찾아온 겁니다. 지금 베드로는 지붕에 올라와서 기도하는 중이고 자기 집이 아니죠. 피장 시몬의 집입니다. 남의 집에 있는 거죠. 그때 이제 그 아래층에 아래 이제 문 앞에 이 고넬료가 보낸 이 사람들이 시몬 집안에 찾아와 가지고 이 집에 베드로는 사람이 여기 우거하느냐 하고 물은 거예요. 그 베드로는 이 저 지붕에 있으니까 모르죠. 그때 성령께서 베드로에게 알려줍니다. 야, 기가 막히죠. 하나님이 저의 고넬료에게 해주고 이번에는 베드로에게 해주고, 그 다음에 또 사람이 찾아올 때는 또, 또 성령께서 베드로에게 야, 너 그 두 사람이 너를 찾아왔어. 너를 찾아왔으니까 너 딴 말 하지 말고 빨리 내려가서 그, 그 사람들로 가, 오랜 데 가라는 대로 가라. 왜냐? 내가 저 사람들을 여기서 여기까지 보낸 거야. 이렇게 성령께서 아주 그냥 정확하게 디테일 있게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. 야, 이거 참 놀라운 일입니다. 참 이때 정말 그 하나님께서 굉장히 바쁘시게 일한 걸 알 수 있어요. 고넬료한테 갔다가 베드로한테 갔다가 또 이 두 사람 왔으니까 또 가서 또 얘기해주고. 그러니까 베드로는 야, 이게 내가 꿈을 꾼 이제 이 환상 본 게 이게 도대체 뭔가 하고 고민하고 있을 때 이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. 그래서 이 베드로가 이제 지붕에 있다가 다시 이 사람들이 찾아왔다니까 내려가지고 너희 무슨 일로 왔느냐 하고 물어보니까 뭐라고 그럽니까? 백부장 고넬료가 보내서 왔다. 근데 이 고넬료 백부장은 아, 의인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이고 온 유대 족속들로 사람들로 칭찬을 받는 사람이다. 그런데 그 고넬료가 천사의 지시를 받아가지고 베드로라는 사람을 청해서 말을 들으려 한다. 그래서 우리가 당신을 모시러 왔습니다. 라고 대답을 한 거예요. 하나님은 베드로에게 야, 너를 찾으러 왔으니까 그 사람들 말대로 따라 따라서 해. 이렇게 해주고, 또 이 사람이 와가지고 우리는 고넬료가 보낸 사람인데 고넬료 이렇게 좋은 사람이고 그 사람이 천사의 지시를 받아가지고 당신 베, 저 베드로를 청해서 들으려고 당신을 모시러 왔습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베드로가 할 말이 없죠. 그래서 베드로가 그들을 불러 유숙했다. 다시 한번 그날, 그날 낮 열두 시에 왔잖아요, 이 사람들이요. 그래서 오후에 쉬게 하고 자, 그날 밤 자고 유숙하겠다고 그랬죠. 이제 근데 이거 참 이걸 아셔야 됩니다. 피장 시몬의 집에 대해서 좀 우리가 좀 알아야 되는데, 피장이라는 것은 뭐냐면 가축을 죽여가지고 그 죽은 가축에 가죽을 벗겨가지고 그 가죽으로 가죽옷을 만들고 하는 이 일을 하는 사람이 피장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, 이, 저 이스라엘 사람들은 시체에, 시체에, 시체를 다한 사람, 시체를 만진 사람, 이런 사람들은 부정한 사람이라 해가지고 성 안에 머무르지 못합니다. 그게 성 밖에 있어요. 또 그런 사람을 만나면 안 되고 그런 사람을 가까이 하면 안 되고 그 사람이 유숙하면 안 되는 거예요. 이게 구약의 유대 율법에 의한 사람들이에요. 근데 베드로는 지금 어디가 있었습니까? 피장 시몬의 집에 있었어요. 또 그 집은 성 안에 있는 게 아니라 해변가, 바닷가에 있어요. 그리고 지금 이방인들이 찾아왔잖아요, 지금.
이방인과 함께 식사도 안 되고 같이 자, 자도 안 되는데 베드로는 지금 어땠습니까? 베드로도 좀 웃기는 거예요. 아, 지, 지금 베드로가 있는 집 지 집입니까? 지도 좀 얹혀 사는 사람 형편 아닙니까? 아? 피장 시몬의 집에 우거한다 그랬어요. 임시로 거기 거주하는 거예요. 그런데 지금 세 명이 왔는데 두 명의 어, 그 고넬료 집안의 하인과 또 한 명의 군인, 이렇게 세 명이 왔는데 이 사람들 보고 아, 같이 돌아서 자고 내일 갑시다 하고 함께 유숙했다는 거예요. 그만큼 어, 그 뭐 이 집이 얼마나 큰지 모르겠는데 아마도 이 베드로가 피장 시몬의 집에 우거했다 할 때는 피장 그 시몬의 집이 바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교회처럼, 지하교회 같이 교회처럼 사용한 집이 아닌가 생각이 돼요. 그러니까 그들은 서로들 같이 예수와 같이 먹고 같이 생활할 수 있고 하는 그 어떤 교제, 또 교회 같은 그런 의미를 갖게 되는 것으로 봅니다. 저도 이제 옛날에 한국에서 무전여행할 때 제일 먼저 가는 데가 어디냐면 교회를 찾아갑니다. 아, 그때 우리도 밤, 밤 아홉 시가 넘어가지고 도착해가지고 저녁도 못 먹고 배고프고 막 그래가지고 이 갈 데가 어디 그 돈도 없고 뭐 그러니까 교회가 어디냐고 물어가지고 교회를 찾아갔어요. 그랬더니 교회 사람들이 여러 명 있더라고. 그래가지고 아, 우리가 이러이러해서 이렇게 왔다고 그랬더니 아, 저녁 먹었냐고 그래. 아, 뭐 저녁에 무슨, 무슨 저녁을 먹어요. 그랬더니 데리고 가서 저희들에게 어, 아주 맛있는 음식을 해주고 아주 그래서 그런 기억이 납니다. 베드로가 불러서 유숙하는 걸 보면은 그 나비 집에 그냥 눈치 보고 얹혀 있으면은 이런, 어떻게 사람들을 유숙하게 하겠습니까? 베드로가 이런 것은 베드로는 사도 아니에요. 온 지역의 교회들을 관리하고 하는 사람 입장이니까 이렇게 유숙하게 사람들을 찾아와도 할 수 있게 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 다음에 이십삼 절에 뭐라고 그랬어요? 이 사람들하고 이제 갔는데 언제 갔다고 그랬어요? 그 이튿날, 그 다음 날입니다. 그러니까 이 오십 킬로미터, 육십 킬로미터 되면요, 이게 하루에 못 갑니다. 제가 이제 매일같이, 어, 한 시간, 한 시간 이상 걷는데, 한 시간 걸으면은 대개 어느 정도 하냐면 이 마일에서 이 점 오 마일. 그러니까 삼 킬로미터에서 사 킬로미터, 사 킬로미터 정도밖에 못 갑니다.
그러니까 오십 킬로미터만 해도 하루에 사, 한 시간에 사 킬로미터씩 한 열두 시간 이상 걸어야 돼요. 또 쉬어야 되잖아요. 오후 세 시 기도할 때 백부장 기도해서 저 환상을 보고 백부장 고넬료가 하인들 보냈잖아요. 그러니까 오후 세 시 지나서 오후 네 시인지 다섯 시인지 보냈을 거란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열두 시간을 간다 합시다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한밤중에도 막 걸을 수가 없잖아요. 밤에는 어디 가서 먹, 먹, 묵고 자야 되죠. 그 다음에 또 아침에 일어나서 가서 지금 열두 시에 이, 저 베드로가 기도하는, 야, 밤, 낮 열두 시에 도착, 도착하잖아요. 그러니까 저녁 오후에 출발해가지고 몇 시간 갔다가 자고, 그 다시 일찍 일어나서 낮 열두 시까지 딱 맞는 거예요. 그래서 열두 시에 베드로 있는 곳에 찾아왔는데 그때 저 많이 걸었으니까 그날 거기서 자고, 그 다음날, 예? 그 다음날 그들과 함께 가이사랴, 고넬료와 백부장이 있는 가이사랴로 걸어가는 거예요. 그럴 때 베드로만 간 게 아니라 누구하고 갔다고 그랬어요? 욥바에 있는 두어 형제도 함께 간다. 정확히, 정확하게 얘기하면 세 명입니다. 욥바에 있는 그, 그러니까 욥바 피장 시몬의 집에 그 교회에 그 있는 교인들, 사람들 중에 세 명. 정확히 우리가 요다음 장 십일 장에 보면은 아, 그 세 명인 것을 알게, 알게 될 수, 알게 됩니다. 여기서는 그냥 두어 명이라고 그랬어요. Some of the member, some, some of the people. 그 몇 명이 같이 갔다 이렇게 돼 있어요. 근데 십일 장에 보면 그게 세 명인 것을 알, 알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그러니까 저쪽 고넬료 집안에 세 명, 또 욥바에서 세 명, 그 다음에 베드로 한 명, 일곱 명이 가는 거예요, 지금. 예, 고넬료 예, 백부장이 있는 가이사랴로 그렇게 예, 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번 여기서를 통해서는 우리가 뭐를 알 수 있느냐? 자, 이 하나님께서 아주 그냥 바쁘게 일하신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. 왜냐하면 한 사람은 이방인이고 한 사람은 베드로 유대인인데 또 환상도 가까, 가까이 보여줬는데 이것을 하나님께서 이 둘을 통해서 하나님이 놀라운 이방인 구원 사역을 이루는 이 일을 하나님 하신 거예요. 이때 중요한 것은 고넬료 집안의 사람이나 베드로나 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는 겁니다. 그들이 그들의 맡은 것에 순종하고 이해는 안 됐지만 순종하고 나갔을 때 하나님께서 이 큰 일을 이 십 장은 이방인 백부장, 백부장과 그의 집안과 친구들과 모든 사람들 이방인의 전도에 큰 획을 그은 겁니다. 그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. 이 일은 뭐 하나님이 직접, 하나님이 알아서 전지전능하시니까 알아서 하나님이 그냥 다 해버리지. 뭐더라 이 베드로를 쓰고 또 이 고넬료를 이렇게 등장시키고 사람들 하인들 보내고 뭐 이렇게 복잡하게 하느냐? 아니에요. 하나님은 언제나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일합니다. 하나님의 순종한다는 거 안 보이니까 그냥 넘어갈 수 있지만 사람, 하나님 사람을 통해서 일하는데 그 사람, 그 사람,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그 사람한테 순종하는 거는 쉽지 않습니다. 왜 사람들은 전부 어? 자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. 자기 주관이 있어요. 그러니까 어떤, 어떤 데나 사람, 사람을 쓸 때는 어떤 사람을 쓰느냐? 아, 똑똑하고 재주 많은 사람을 쓰는 게 아니라 조금 우둔해도 순종을 잘하고 맡은 바 책임을 잘하는 그런 사람을 쓰, 쓰는 게 성공합니다. 여기서도 이 사람들은 정말 하나님 앞에 경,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해졌다고 보는 것입니다.